백군기 시장은 십사 일 처인구 남사읍 용인 알피씨 남사건조장에서 열린 범 경기농협 함께나눔봉사단 발대식에 참석해 농촌 일손 돕기에 나선 봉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. 백 시장은 봉사단 발족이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역 농가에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 것이라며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운 농가를 도울 수 있도록 농협과 협조체제를 구축하겠다고 말했습니다.
그래요. 그렇잖아요. 우리 말씀드린 것도 덜해지고 하는 것들이 일부 있어요. 이런 예, 영농지원 발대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농업에 대한 문제, 뭐 우리의 피요 정말 살이 되는 것인데 우리가 어찌 보면 어 이제 도시화로 되면서 일부 이제 농토도 좀 축소되고 또 관심도 조금 이렇게 덜해지고 하는 것들이 일부 있어요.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어, 아, 농업인의 아들로서 어, 저도 다시 한번 어, 초심으로 다 한번 관심을 갖겠다 하는 말씀을 다짐을 드리면서.
발대식 후 봉사단은 남사면의 화훼 농가와 시설채소 농가를 찾아 잡초 제거와 시설물 정비 등을 도왔습니다.
함께 공간성에 그리고 여기에.